한화오션이 협력사에도 동일한 비율의 성과급을 지급합니다. 올해 성과에 따른 지급분부터 바로 적용합니다. 지금까진 협력사 지급률이 본사 지급률의 절반 수준이었습니다. 지난해의 경우 한화오션 노동자는 기본급의 백오십 퍼센트를, 협력사 노동자들은 기본급의 칠십오 퍼센트를 성과급으로 받았습니다.
회사의 경영 성과를 원하청에 차별 없이 공유하기로 결정함에 따라 조선업계의 새로운 상생 모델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금속노조 거제통영 고성 조선하청 지회도 한화오션의 결정을 환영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화오션은 대우조선 인수 당시 하청 노동자의 임금과 복지를 정규 노동자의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올리겠다고 약속했다면서 이번 결정이 약속 이행의 시작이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노사 상생의 의미에서 성과금 동일 지급을 발표했다면 하청 노조하고 단체 교섭을 해서 그 대상이나 지급 범위나 방식이나 이런 것도 좀 함께 정하면 그게 진정한 노사 상생이 아니겠나 그렇게.
지역 상공계 역시 반겼습니다.
앞으로 내국인 근로자 유입과 지역경제 회복에 큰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김종훈 울산 동구청장은 원하청 차별 관행이 만성적인 조선업 인력난의 주요 원인이라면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동참을 호소했습니다.
그 아마 것으로 사료됩니다.
고용노동부 업무보고 자리에서 소식을 접한 이재명 대통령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한화 그 이번에 그 하청회사도 똑같이 바람직한 기업 문화, 노동 문화를 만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사백칠십억 원 손배소 취하에 이은 원하청 동일 비율 성과급 결정이 동종업계는 물론 다른 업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상원입니다.